안녕하세요. 김희재 김TV입니다. 네. 이 게임은 OX퀴즈 게임인데요. 못 맞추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. 메뉴로 고! 10월 3일 개천절이다. 맞아요. 그쵸, 개천절이죠? 백설공주 독이 든 오렌지를 먹고 깊은 잠에 빠졌다. 아니에요. 아니죠. 독사과를 먹고 죽었죠. 농구에서 한 팀의 경기 2원 5명이다. 아, 아니야. 왜? 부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몸이 이제 끝났습니까?
엄마 여기가 아파. 그, 뭐, 났나?
뭐 났어?
잘 안 보이는데.
여기 하얀 거 있잖아.
아, 그래, 그게 피곤해서 그래.
뭐야?
일찍 자라. 9시나 일찍 자라.
이것만 하고 잘 거예요. 퍼즈. 오! 저 X 가다가 또 죽을 뻔했습니다. 네. 오! 틀릴 뻔했습니다. 그쵸? 네. 저기에서 소고기만 표준이다. 아! 표준 아니에요? 표준 맞구나. 아, 참. 어. 똥을 먹는다고요? 헐, 신기해. 아, 똥 먹고 사는 동물을 처음 보는데. 응.
사슴이 땅콩 맞을까요? 어? 땅콩을 만들어줬대요. 제가 아무나 갔어야죠. 아깝네요. 50명을 하겠습니다. 이 임지 뒤로 날 수 있는 새가 있다. 뒤로 날 수 있는 새가. 뒤로 날수 진짜 들어보는데. 다른 지구와 점점 멀어지고 있다. 아이, 뭐야, 멀어지고 있나봐. 아이스 바꾼대요. 아쉽네요. 너무 아쉽습니다. 시청자분들 아시죠? 아깝네요. 진짜 아깝죠, 여러분. 이거 마지막 판입니다. 이거 진짜로 마지막으로 죽으면 안 한다, 이거. 이거 되네. 오! 있어? 마이크 갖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일상의 땅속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다. 아니요. 부활. 이것만 다 했습니다.
네. 네. 나는 왜 해요, 이거? 이거 하고 싶었는데요. 오징어, 엄마, 오징어 뼈가 있어? 어? 엄마, 오징어가 뼈가 있어?
오징어가 뼈가 있는 거지.
어, 엄마. 귀뚜라미는 수컷이 울어? 암컷이 울어? 어?
몰라.
몰라. 암컷도 우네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